이 부정관은 뭐냐 하면 바로 시체를 앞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 시체가 썩어 들어가는 모습을 일일이 관찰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치유행복도량 대구 구룡사주지 도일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수행법인 삼십칠 조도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행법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서른일곱 가지 삼십칠 조도품 혹은 삼십칠 보리분법 또는 삼십칠 보디박기야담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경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대념처경 마사티빠따나 숫다. 아, 정말 중요하죠. 여기에 보면 디가니까야 이십이 번과 마찌마 니까야 백십구 번에 이 대념처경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염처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티빠따나 숫다입니다. 그래서 사티빠따나 숫다. 그리고 입출식경이라고 해서 아나빠나 사티 숫다입니다. 아나빠나 사티 숫다. 이 아나빠나 사티는 나중에 후한의 안세고에 의해서 안반수의경으로 번역이 됩니다. 아나빠나 사티 숫다. 별것 아닌데 안반수의경 하니까 되게 있어 보이죠. 본래 한문이 주는 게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염신경입니다. 염신경은 카야가따 사띠 숫다입니다. 어, 마찌마 니까야 백십구 번에 나오죠. 여기에도 보면 바로 부처님의 수행법인 삼십칠 조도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는 경전들입니다. 아, 이 중에서 제가 권하는 것은 대념처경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념처경을 읽어보시면 디가니까야 이십이 번입니다. 여기에 보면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 거기에 관해서 부처님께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마사티빠따나 숫다, 사티빠따나 숫다, 그리고 아나빠나 사티 숫다, 그리고 카야가따 사티 숫다. 여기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사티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사티라는 말이 바로 염이라는 이야기고, 염은 바로 알아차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염이 무엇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염은 바로 대상을 정확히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바로 한문으로는 해와 관이라고 하죠. 그리고 염자로도 쓰기도 하고 또 수의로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염은 바로 마음의 대상에 깊숙이 들어가는 것, 바로 삼매에 드는 것을 바로 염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을 한문으로 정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 마음의 번뇌를 그친다라고 해서 지자로도 쓰기도 합니다. 그칠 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띠를 바로 정혜상수, 선정에 들어서 알아차림을 하는 것을 정혜상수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마하지관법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띠가 그러면 부처님께서 모든 경전에서 마사티빠따나 숫다, 사티빠따나 숫다, 그리고 아나빠나 사티 숫다, 카야가타 사티 숫다, 이렇게 전부 사띠라고 했는데 이 사띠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알면 바로 우리가 왜 사띠 수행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경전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마음은 알아차림에 의지하고, 알아차림은 바로 해탈을 의지하고, 해탈은 바로 열반을 의지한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그래서 쉽게 표현을 하면 이렇습니다. 마음의 알아차림을 통해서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싫어하는 염오의 마음이 생기고, 염오의 마음이 생기고 난 다음에는 바로 거기에서 떠나고자 하는 이욕의 단계가 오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해탈 열반으로 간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를 마음은 알아차림을 의지하고, 알아차림은 해탈을 의지하고, 해탈 열반은 해탈은 열반을 의지한다라고 이렇게 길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사띠 수행을 해야 되느냐? 바로 사띠 수행이 해탈 열반으로 가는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기초가 되기 때문에 사띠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삼십칠 조도품이란 뭔가? 바로 삼십칠 조도품은 바로 서른일곱 가지 우리가 봐야 될, 관찰해야 될 그러한 것이죠. 그게 뭔가 하면 바로 사념처, 그리고 사정근, 사여의족, 오근, 오력, 그리고 칠각지, 팔정도, 이렇게 해서 앞에 숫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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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칠, 팔을 더하면 서른일곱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서른일곱 가지 도를 돕는 그러한 방법이라고 해서 어, 그래서 삼십칠 조도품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사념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수행에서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수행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념처는 뭔가 하면 우리가 알아차려야 될 대상 네 가지 장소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수심법이라고 그래서 바로 몸, 느낌, 마음, 그리고 법, 법은 모든 것입니다. 이따가 제가 더 세분화시켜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신수심법, 우리가 알아차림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알아차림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신수심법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자세히 알아차려야 된다라고 마하사티빠타나 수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몸에 대한 어떻게 알아차려야 되느냐, 바로 몸에 대한 주제 열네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차려야 됩니다. 첫 번째, 들숨 날숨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차려야 됩니다. 이 들숨 날숨은 우리가 왜 알아차려야 되느냐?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신체에 내 팔이나 아니면 다른 어떠한 다리나 이런 데 집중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 쉽게 이 망상, 잡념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호흡에 집중을 하면 우리는 숨을 쉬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쉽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호흡을 통해서 알아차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숨이 들어오면 숨이 들어온다고 알아차리고 숨을 내뱉으면 숨을 내뱉는다라고 알아차리는 이러한 것들이 바로 들숨 날숨을 알아차린다. 그래서 입출식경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아나파나사티의 가장 핵심입니다. 뭐 안반수의경 하고 막 이러니까 굉장히 어렵게 보이겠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이 숨을 가지고 이렇게 내가 숨이 들어오면 어느 만큼 깊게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갈 때는 어느 만큼 숨이 깊게 나가고 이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끊임없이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수심법에서 호흡을 통한 그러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주제는 들숨 날숨 입출신경이라 그래서 열네 가지 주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몸을 가지고 하는 모든 자세를 알아차리라고 합니다. 몸을 가지고 하는 자세. 예를 들면 제가 지금 팔을 올리면 팔을 올린다고 알아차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 고개를 돌린다고 알아차리고, 손을 펴면 손을 핀다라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몸을 가지고 하는 모든 자세, 이것을 보고 우리가 한문으로는 행주자와라 그러죠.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차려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몸을 가지고 하는 모든 행동에 대해서도 알아차려야 된다. 내가 걷고 있으면 걷, 걷는다고 알아차리고, 그리고 내가 지금 라면을 끓이고 있으면 라면을 끓인다라고 알아차리고, 이러한 모든 행동에 대해서 알아차리라. 이걸 보고 한문에서는 어묵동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 대승불교에서는 행주자와 어묵동정이 항상 성성하게 알아차리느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주자와 어묵동정보다도 바로 우리가 몸을 가지고 하는 행동이나 자세보다도 더 중요한 게 우리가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바로 들숨 날숨을 통한 알아차림이 가장 쉽다라고 어, 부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이 들숨 날숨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습니다. 왜? 숨을 쉬지 않으면 우리는 죽기 때문에 숨을 통한 알아차림이 가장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자세나 행동을 알아차리기는 힘들어도 항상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숨을 통한 알아차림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들숨 날숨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서른두 가지 몸에 대한 관찰을 또 부처님께서 하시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머리끝부터 해서 발끝까지 우리 내장 곳곳을 전부 다 이렇게 관찰을 할 때, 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몸으로서 할 수 있는 신체 관찰의 대상이 되죠. 예를 들면 배가 아픈 것도 배가 아프다라고 알아차리고, 다리가 저리면 다리가 저리다라고 알아차리고, 그리고 목이 아프면 목이 아프다라고 알아차리는 모든 이런 것들 서른두 가지 몸의 관찰에 대해서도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어, 참고로 우리 밴드에 들어오시면, 어, 대구 구룡사 밴드에 들어오시면 제가 만든 삼십두 가지 신체 관찰 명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눈을 감고 따라서 들으시면 굉장히 수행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수화풍 사 대 관찰입니다. 내가 나의 몸은 딱딱한 뼈로 이루어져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그리고 아, 내 속에는 이 혈액이라는 게 흐르고 침이라는 게 있어서 아, 이러한 물이 흐르고 있구나. 그리고 내 몸이 따뜻하니까 나의 따뜻한 화의 성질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바람의 성질이기 때문에 내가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하는 것도 이러한 바람의 성질 때문이라고 알아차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사실, 어, 알아차리기가 조금 좀 그렇죠. 우리가 정말 집중을 하지 않으면 알아차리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 몸의 부패에 대한 관찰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다른 말로는 부정관 수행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몸으로서 할 수 있는 수행법 중에 가장, 어, 무상함을 느끼고, 그리고 그 안에 무아가 없다라는 것을 느끼고, 일체개고를 느끼고, 이러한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가장 위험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부정관은 특히, 어, 애착이 많고 욕심이 많고 집착이 많은 사람들이 하면 굉장히 좋은 수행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 당시에 이러한 부정관 수행, 몸으로서 할 수 있는 것, 신수심법 중에서 사념처죠. 몸으로서 할 수 있는 관찰 중에 부정관은 어, 굉장히 위험한 수행법이라서 부처님 당시에도 많은 제자들이 이 부정관 수행을 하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고, 어, 그렇게 해서 부처님께서 이제 계율로서 다섯 명이 모이지 않으면 이 부정관 수행은 하지 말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그러한 수행법이 되겠습니다. 이 부정관은 뭐냐 하면 바로 시체를 앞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 시체가 썩어 들어가는 모습을 일일이 관찰하는 겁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시체에서 진물이 나오고, 그리고 또 다음 날은 아, 거기에서 작은 벌레가 생기더니만, 그리고 또 다음에는 아, 그 벌레가 또 애벌레가 되고 또 구더기가 되는구나. 이러한 것들을 잘 살피는 것이 바로, 어, 몸에 대한 부패에 대한 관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부정관 수행이라고 하는데, 이 부정관 수행은, 어, 좋기도 하지만 굉장히, 어, 위험한 수행이기도 합니다. 혼자서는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시체를 버리는 곳이 있어서 시다림이라고 하지만 지금 현재로는 시체를 이렇게 버리는 곳이 없죠. 그래서 고양이나 아니면 동물의 시신으로서 대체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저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다섯 명 이상이 모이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념처, 우리가 바로 수행을 해야 될, 그 알아차림을 해야 될 장소 네 가지, 몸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을 드렸고 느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에 대한 주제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느낌은 세 가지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좋아하는 느낌, 싫어하는 느낌, 그리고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하나의 주제를 잡아서 항상 내가 알아차리는 겁니다. 아, 지금 나의 마음이 즐겁구나. 그리고 아, 지금 나의 마음이 우울하구나. 그리고 아, 나의 마음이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바로 느낌에 대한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대한, 어, 주제입니다. 신수심법이니까 사념처가 바로 신수심법이기 때문에 신, 몸에 대한 주제 열네 가지, 그리고 느낌에 대한 주제 한 가지, 그리고 마음에 대한 주제 한 가지입니다. 이 마음과 느낌은 왜 한 가지냐 하면 우리의 마음은 항상 하나의 마음이 하나의 대상에 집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의 주제입니다. 아, 우리가 텔레비를 보면서 이렇게 책도 읽고 음악도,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는 것 같이 느끼지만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음악을 잠시 들었다가 공부를 하고 음악을 잠시 들었다가 텔레비도 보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항상 두 가지를 동시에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지만 부처님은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느낌이나 이러한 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은 하나의 마음은 하나의 대상밖에 집중을 하지 못한다 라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주제 한 가지는 도대체 무엇이냐, 어떻게 마음을 관찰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부처님이 대반열반경 마하사티빠타나 수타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탐욕이 있는 마음을 탐욕이 있는 마음이라고 꿰뚫어 안다. 그리고 탐욕을 여인 마음을 탐욕을 여인 마음이라고 꿰뚫어 안다. 그리고 성냄이 있는 마음을 성냄이 있는 마음이라고 꿰뚫어 알고, 성냄을 여인 마음을 성냄을 여인 마음이라고 꿰뚫어 알고, 미혹이 있는 마음을 미혹한 마음이라고 꿰뚫어 알고, 미혹을 여인 마음을 미혹을 여인 마음이라고 꿰뚫어 알고, 위축되고 산란한 마음이 있는 것을 그대로 꿰뚫어 알고, 위축되고 산란한 마음이 없는 것을 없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고, 그리고 고귀한 마음이 있는 것을 그대로 꿰뚫어 알고, 고귀하지 않은 마음이 있는 것을 그대로 꿰뚫어 알고, 그리고 더 이상 위가 남아있으면 남아있다라고 알고, 더 이상 위가 없는 마음이면 위가 없다라고 꿰뚫어 알고, 그리고 삼매에 든 마음이면 삼매에 들었다는 것을 꿰뚫어 알고, 삼매에 들지 않았으면 삼매에 들지 않았다라는 것을 꿰뚫어 알고, 그리고 또 해탈을 했으면 해탈했다라고 꿰뚫어 알고, 또 해탈하지 않았으면 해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꿰뚫어 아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마음을 바로 꿰뚫어 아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수심법 중에서 몸으로 하는 거, 느낌으로 알아차림하는 거, 그리고 마음으로 알아차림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수심법, 우리가 알아차림을 해야 될 대상 네 가지 중에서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의 주제는 다섯 가지입니다. 뭔가 하면 바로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바로 알아차려야 된다는 것이 바로 법에 대한 다섯 가지 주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섯 가지 장애입니다. 한문으로는 오계라고 하죠. 그리고 다섯 가지 무득이, 즉 오온에 대해서 바로 알아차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가지 감각장소, 바로 육처가 되죠. 육처 또는 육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도 알아차리라. 그것이 바로 법에 대한 알아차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성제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차리라는 것이 바로 법에 대한 바른 알아차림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신수심법, 이 사념처 중에서도 이 다섯 가지 주제, 오계 다섯 가지 장애, 그리고 다섯 가지 무득이, 오온, 그리고 육처, 여섯 가지 감각적 장소, 그리고 칠각지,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 어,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삼십칠 조도품 안에서 신수심법 사념처에도 나오지만 바로 칠각지라고 삼십칠 조도품 중에 칠각지가 따로 일곱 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로 따로 분리되어져 나올 만큼 이 칠각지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알아차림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어, 칠각지 그러면 대부분 굉장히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어, 우리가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깨달음으로 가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을 주는 일곱 가지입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수행을 하는데 우리가 맨날 다리만 아프다, 아이고 허리야, 허리 아픈데 이거 왜 하노? 이런 마음이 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바로 수행을 할 때 우리가 느끼는 그, 그 기쁨이라든지 희각지라 그러죠. 그리고 편안함, 예, 평안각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때 우리가 바로 수행을 통하고 삼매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깨달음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신수심법 사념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이 다섯 가지 주제, 그 법에 대한 다섯 가지 주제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주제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